배고프다.
와, 맛있겠다.
트렌드 따라잡아. 아, 우리라고. 1학년 7반 우리? 양이 3번이 맞네.
양이는
알고 싶어? <laughs> 우리 오늘 1학년 7반 모임이라고.
알고 싶어? 그것마저 7반이었어?
비 오는 거.
진짜 퍼붓는데?
나왔습니다.
야,
이게 다야? 이거 12,000원이에요. 너무 비싸죠?
욕하는 거야. 한 줄, 한 줄씩 먹으면 다 했어.
열중하는 아이들.
쿠파완.
아니지, 국물까지 비워야지.
얼굴 안 나와.
좀 약간 가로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스님이 준 5만 원.
아니, 안 나와. 아까지 찍어야 되는데.
이거를 여기다가 카자흐스탄에서 온 잠깐만.
그래. 아는 안 찍어? 아, 얘들아.
일단 얘들아, 요만큼만 얘들아.
어, 정신없어.
다양한 메뉴를
야.
아, 선유진 진짜 짜증나. 진심이야.
애들 줄 서는데 너 뭐 하는 거야?
아, 모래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
뭐 신고 가야 돼?
우리 애기 혼자 지팡이하고
신발 가지고 오래.
어?
힘들었지.
먹자.
여기 좋다.
야, 아직 별로 배 안 고프니? 아니, 배고픈데?
아니, 배고파.
야, 나연아, 쓰레기통 어디 있어?
어머. 찍었어.
찍었어?
젤리.
쓰레기통 그냥.
나연아. 나한테 언니라고 불러봐.
종훈이 언니 열어주세요. 아이스크림 녹고 있어.
어? 진짜? 진짜로?
위아래로 눌러야 돼, 위아래로.
진짜로?
일단 진짜로.
거짓말.
잘 먹겠습니다.
안 하는 거 아니?
아, 전화기 쳐다보잖아 지금.
야, 너 이렇게 쳐다보면 어떻게 최혜린. 안 보고 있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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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아니, 어디서 산 건데?
태국에서. 역시.
아, 진짜?
코로나 전에 갔으니까.
야, 왜 나랑 똑같은 거냐, 이거?
이거 뭐야?
다 똑같은 거야?
아, 다 똑같은 거야.
아니, 이 포장지.
야, 너 왜 그래? 그리고 이거 그 모기 물린다 발라도 돼. 그 약간 파스 같은 그런 거.
어, 언니 불 발라볼래. Thank you.
아니, 이거 써도 돼? 써도 된다니까. 나 아직.
나 오늘은 준비됐어.
야, 나 진짜 내 방 바닥도 안 닦는데. 씨. 안 닦아줘도 돼.
그래.
안 닦아도 돼. 이불 깔아야 돼서 그런 거 아니야?
어, 이불 깔아야 돼. 너 이불 때문에.
이불 때문에?
막 졸린 사람은 그냥 먼저 저기 침대 들어가서 자고 남은 사람들은 여기서 자자.
그래.
내가 남은 멤버 예상해볼까? 일단 손종우.
형 운전해야 되는데 너 무리해.
그리고 일단 선예진.
그 정도 아니야?
얘는 원래 이래. 그래.
고마워요.
어? 야, 로그인 돼 있어? 어, 미친.
어.
응. 남의 집에 모인 남자들.
이건 너무해, 허리가 진짜.
평민 그리고 노예.
야.
맛있나 봐.
감성값 이 색깔이 너무 예쁘다.
그래, 은근.
이 안에도 막 이런 것도.
은근
방울까지 있으면 좋은데.
그 봉주 글씨가 너무 예쁜데 안에 진짜.
그니까.
자, 이제
이게 먹어, 이거 먹어. 어이구, 이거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있어.
알았어.
영혼을 더 담아.
맛있어?
이게 그 말로만 듣던 속초아이.
말로만 듣던 속초아이.
되게 좋은데?
진짜 먹투 아님? 짠내투 아니고? 잘 있어. 잘 있어. 유유 유유.
유유.
자, 안녕. 다현아 다음 주에 봐.
안녕. 아, 미안, 미안. 잘 지내, 얘들아.
다현아 잘 지내.
나연아 잘 지내.
왜 이렇게 늦었어, 이제? 간다? 아, 미안. 확대가 돼. 아. 진짜 멋있다.
아, 진짜. 아, 우리 이제 설악산 나중에 한번 가자.
그래.
야, 먹짱이다, 먹짱.
저 먹장이다.
상관 니니.
뭐야, 그거 케첩이야?
몰라, 그냥 뿌린다. 너 칠리잖아. 너 칠리 매워, 너는?
아니, 소스. 케첩도 뿌리자. 어, 승희 보여. V 승희야 V 해줘.
다음에 봐. 내 신발 찍었어?
어.
너 양말.
잘 가. 또 봐. 얘들아.
떼샷 한번 찍어줘.
떼샷?
남편도 올려줘.
떼샷? 아, 올려줄게, 그냥. 방에.
언니 막 찍어서 올려.
어. 잘 먹겠습니다.
그게 너네 바로 먹어? 아니면 좀 먹다가 먹어?
해장 잘해라. 나 먹다가.
먹다.